여기 봅시다. 하나를 배웠죠. 그쵸? 이거 21번 설명해 줄 겁니다. 하나를 배웠으면 우리 둘을 알아봅시다. 이게 지금 2차 함수 y가 이렇게 생겼다고요. 근데 f2가 얼마라고 돼 있어요? 0이라고 돼 있죠. 맞아요?
네.
그럼 뭐 하라는 뜻이에요, 여기다가?
또요.
2를 쳐 넣어서 뭐가 나온다는 뜻입니까?
0이요.
0이 나온다는 뜻이겠죠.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어요?
네.
그러면 a는 얼마가 될까요?
해봐야죠.
네.
5요.
정답입니다. 대단한데요?
에이.
들쓰레기로 바뀌었어요. 그럼 잘 봐. A가 얼마라고요?
0, 5요.
5지. 봐봐. 그럼 이제 몰랐던 2차 함수가 찾아지겠죠.
그렇죠.
이렇게요. 알겠습니까? 되었나요?
네.
오케이. 그럼 계속 해볼게요. 알겠지?
네.
22번 풀어볼래요?
6이요.
Good. 23번 해볼래요?
A는 4.
오, 대박. 너 따위가? 오케이. <laughs> 농구에서도 지고 왔는데. 오케이. 보죠. 괜찮아요. 야, 너는 몇 골 넣니? 너는 포지션이 뭐야? 너가 센터야?
다요?
아, 그래? 일단 시켜만 주세요야. 오케이. 자, 이제 다른 유형의 문제 24번을 바로 해볼게요. 힘냅시다. 하지만 이건 잘 봐요. 똑같은 말이기도 합니다. 얘 보세요.
네.
자, 잘 봐. 조금만 주의 깊게 보면 신기한 점이 발견돼요.
제 A 어디 갔어요?
어?
아니, 아니, 아니.
얘는 여기가 A예요.
네.
이게 신기한 점이 발견됩니다. A를 넣어봐요.
인수분해야죠.
그렇죠. A를 넣죠. 맞죠?
네.
이게 0 되는 거죠.
네. 4, 2로 돼요.
그렇죠. 이렇게 되는 거죠.
네.
그래서 A는 마이너스 4와 2입니다. 너가 주로 하는 실수는요? 이 마이너스를 자꾸 안 넣어요.
없어요? 아니, 전 돼요.
자, 봐봐요. 결국엔 이 A가 무슨 뜻을 의미하는지 알겠니?
네.
이게 근이란다. 여기서.
네.
특이하죠?
아니요.
안 특이해요?
네.
아닌데. 특이한데. 자, 됐어요?
네.
25번 해보시죠.
그래서 짬밥 있죠.
늘
존망하는 짬밥.
그러지 마요. 너무 크게 좌절하지 마십시오. 괜찮습니다.
안 괜찮을 것 같은데. 이걸 또. 엥? 엥? X-3. 에? A는 3.
25번 하는 거 아니에요?
네, A는 3.
A는 3이라고요?
또는
조졌는데요?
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6A는 마이너스 7.
응? 그쵸?
예.
그 25번을 하면 맞아?
네.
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6a는 마이너스 7이죠. 넘겨볼게요. 이거 계산하려면 1로 넘겨도 되고 이 둘을 1로 넘겨도 되죠.
와. 넘기면 되구나.
어쨌든 는 0만 만들어내면 되는 거잖아요. 맞나요?
아, 넘기면 되구나.
이거죠. 맞아요? 이거죠. A는 얼마하고 얼마죠?
마이너스 7.
마이너스 7 또는 1입니다.
아이고.
되었습니까?
너무 길어요.
27번 바로, 26번 바로 해보시죠.
설마 조졌니?
아니요. 잠깐만요. A는 2 또는 마이너스 2분의 1.
오, 오케이. 됐나요?
네.
다음 문제.
또요?
27번이요. 이건 두 개의 내용을 섞은 겁니다.
해볼게요. 이거 다 굳이 안 풀어도 되죠?
어느 거?
오.
그럼요. 하시기만 하시면 돼요.
A는 2고 B는 11이고 2, B는 11.
A는 9, 11?
네. 1, 1.
됐어요.
갈게요.
어디가 미친놈아 환장했는데. 됐습니까?
네.
알아들었어요?